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요번에 스파이더맨 노웨이홈 업데이트 그리고 홀리데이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솔직히 우리 12월에는 홀리데이 유니폼이 나오면서 기존에 있었던 홀리데이 유니폼까지 한정 판매를 풀어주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죠. 이번 12월 업데이트에서도 여지없이 기존에 있었던 홀리데이 한정판 유니폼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생방송 또는 댓글에 굉장히 많은 질문들이 많았어요. 과거에 있는 홀리데이 유니폼 그리고 신규 홀리데이 유니폼, 이것들을 어떤 거를 사는 게 가장 좋은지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홀리데이 유니폼을 어떤 걸 사면 조금 더 효율적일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그리고 시청자분들에게 여쭤본 내용을 토대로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은 될 수 없습니다. 과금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신중하게 고르셔야 될 부분이고 궁금한 것도 그거만큼 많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이 영상을 통해서 유니폼 구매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영상일 뿐이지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으니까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는 홀리데이 데드풀입니다. 홀리데이 데드풀 같은 경우에는 수정으로 구매할 수 있었던 정말 파격적인 능력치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사랑받았던 홀리데이 데드풀입니다. 홀리데이 데드풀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정말 추천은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얼티밋 월드 보스가 있었을 때의 얘기였습니다. 이제 레전드 월드 보스가 나오면서 홀리데이 데드풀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많이 쓰이지 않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견 임무라든지 아니면 스토리에서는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본인이 레전드 월드 보스보다 얼티밋 월드 보스를 많이 도신다고 하시면 이 유니폼은 정말 강추가 될 수 있고, 파견 임무 또는 스토리에 대해서 조금 더 무게감이 있으신 분들은 홀리데이 데드풀 유니폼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사셨을 때 정말 후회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그웬풀입니다. 그웬풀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그웬풀은 원래 토큰에서만 얻을 수 있었던 그런 캐릭터인데 이 캐릭터가 처음 나왔을 때 정말 센세이션 했습니다. 정말 파격적이었고요. 대감만으로도 밥값을 하는 굉장히 괴랄한 성능을 갖고 있었고 정말 충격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새 메타랑은 잘 맞지 않아서 거의 쓰임이 없어진 그런 추세예요. 그래도 데드풀과 좀 비교가 되는 편인데 그래도 저는 데드풀보다는 그웬풀이 별로 좋지 않다라고 평가를 하는 편입니다. 어디까지나 섀도우랜드 높은 층까지는 정말 고층까지 도전할 수 있는 유니폼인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메타와는 너무나 맞지 않고 각성이라든지 3tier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사서 이득을 엄청나게 볼 수 있는 부분은 섀도우랜드 고층밖에는 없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눈꽃추체 그루트입니다. 그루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유틸성으로 좋은 면을 보여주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그웬풀과 비슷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분명히 초보분들에겐 굉장히 좋은 유니폼인 것도 맞지만 그웬풀과 같이 메타에 맞지 않는, 그리고 각성도 없는 3tier도 없는 그런 캐릭터라서 조금 많이 아쉬운데, 그래도 이제 같은 계열인 그웬풀과 좀 비교를 하다 보면은 어찌됐거나 그루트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커로 놓게 되면은 회복이 되는 그런 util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웬풀보다는 조금 더 효율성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딜은 조금 더 그웬풀이 좀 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범용성으로는 그루트, 딜링으로는 그웬풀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일단 그루트는 귀엽잖아요. 다음은 작년도 유니폼이었던 토큰으로 구할 수 있었던 화이트 폭스입니다. 화이트 폭스 같은 경우에 이 유니폼이 정말 괜찮았었고 정말 효율도 좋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거기에다 이제 화이트 폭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3tier도 나왔기 때문에 화이트 폭스는 이제 버퍼로서도 굉장히 높은 효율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화이트 폭스 유니폼을 사는 건 절대 손해가 아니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레전드 월보를 위해서라도 화이트 폭스의 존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화이트 폭스에게 한정판 유니폼, 지금 당장에선 이 유니폼 이상이 없기 때문에 저는 화이트 폭스의 유니폼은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편입니다. 자, 다음 킹핀과 이제 블랙캣에 대해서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것은 리뷰 영상에서는 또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구매에 대한 내용이 스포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킹핀입니다. 킹핀 같은 경우는 오늘 저의 단적인 잠깐 맛배기로 해봤던 것밖에는 없기 때문에 평가는 100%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좀 이런 생각을 해요. 분명히 딜러로서의 효율성은 좋긴 합니다. 근데 다른 딜러들보다는 그렇게 딜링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다라는 게 좀 솔직히 느껴지거든요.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제 리더 스킬과 그리고 딜링이 가능하다 이런 장점이 있지만, 리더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캐릭터 그리고 어떤 컨텐츠에 딱히 쓸만한 게 있는가에 대해서는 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컨텐츠가 앞으로 증가를 하거나 아니면 신규 빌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면은 킹핀에 대해서 좀 포커스가 맞춰지고 킹핀의 효율성이 높아질 수는 있겠지만, 지금 당장의 메타에서는 무조건 필요한 캐릭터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직 연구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은 100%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까지는 지금 중요도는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블랙캣입니다. 블랙캣 같은 경우에는 파견 임무 그리고 그걸 그리고 점령전에서 굉장히 효율성이 있고 util성으로만 따졌을 때 지금까지 나왔던 홀리데이 유니폼 중에서 가장 util성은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거나 파견 임무에서 지금 많이 연구들이 되고 있고 블랙캣 메타가 지금 형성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접해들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파견 임무를 정말 많이 돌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 내일부터 아마 파견 임무로 들어갈 것 같은데 블랙캣이 굉장히 효율성이 좋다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캐릭터가 정말 불만인 것은 아직까지 각성이라든지 3tier가 안 나왔기 때문에 효율성이 조금 많이 죽어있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파견 임무 메타가 됐고 이제 그걸에서 리더로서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 버퍼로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거든요. 거기다 점령전 같은 경우에서는 debuffer의 역할로 아티팩트에 있는 불사의 시간을 좀 줄여준다든지 아니면 버프의 효율을 날려버린다든지 이런 debuffer의 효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블랙캣이 이번 한정판 유니폼에서 꽤나 많이 떡상된 느낌이고 어떻게 보면 효율성 그리고 범용성으로는 가장 높은 가치가 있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떤 유니폼, 제일 효율적인 유니폼 구매는 어떤 건가요? 라고 하실 수 있겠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시청자분들과 뽑아본 내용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은 될 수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구매에 참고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말씀드리는 거지 정답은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뽑아보라면 제일 먼저 뽑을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화이트 폭스일 것 같습니다. 화이트 폭스 유니폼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는 블랙캣 또는 데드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다, 나는 레전드 월보보다 얼티밋 월보를 좀 더 많이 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데드풀이 취향이실 수 있을 수 있겠으나, 아니다, 나는 레전드를 많이 돈다, 나는 솔직히 이제 데드풀의 반깡 메타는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범용성을 넓혀서 다른 컨텐츠를 위한 블랙캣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이 둘은 동급이라고 전 보거든요. 거기에다가 그 다음으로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아무래도 그웬풀보다는 그루트가 조금 더 유틸성이 좋기 때문에 그 다음은 그루트를 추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이제 딜 쪽으로 이제 섀도우랜드를 위해서 그웬풀을 뽑아주시는 게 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킹핀은 지금 당장 컨텐츠 어디에서도 확실한 자리는 저도 아직 못 찾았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랭크해 봤습니다. 자, 오늘은 홀리데이 유니폼 어떤 것부터 사는 게 제일 효율적이고 조금 더 구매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시청자분들과 의견 나눈 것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은 될 수 없고 구매에 그냥 재미로 참고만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이번에 홀리데이 유니폼이 총 6개가 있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판단을 잘 하셔서 유니폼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이번 유니폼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떡상된 캐릭터들도 많고 불상맨이었다가 굉장히 좋은 캐릭터로 바뀐 그런 케이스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니폼 구매에 조금 더 신중하셔서 과금은 합리적으로 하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아, 근데 다 사는 게 제일 좋지 않나?